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김기택이고요. 저는 현재 굿잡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동료 상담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대학 2학년 때 다이빙 사고로 경추를 다쳐서 현재 사지마비 장애를 가지고 있고요. 저의 취미는 음악 감상 그리고 영화 감상입니다. 권리중심 공공일자리 사업은 중증 장애인도 사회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마련한다는 취지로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나 장애인 관련 단체에서 각자의 능력에 맞는 일을 하는 사업으로 알고 있습니다. 권리중심 공공일자리 사업 중에 장애인 개선 분야, 그 중에서 복지형 일자리로 제가 채용이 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. 저는 주로 이제 전환지원 사업 부분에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중도 장애인들에게 상담을 통해서 또 성공적인 사회 복귀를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동료 상담사는 동료 장애인을 만나서 상담을 함으로써 또 복지 정보를 공유하고 또 자립생활에 도움을 주면서 또 심리적 안정과 정서적 지지를 도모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재활병원에 저는 있을 때부터 장애인 동료와 대화를 나누고 또 서로 좋은 정보도 나누는 활동이 참 좋았는데요. 2016년도쯤 지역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통해서 장애인 동료 상담 양성 기초과정과 또 심화과정을 이수하게 되면서 동료 상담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자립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는 장애인 동료가 저와의 상담을 통해서 점차 자립생활을 실현해 나아가는 모습을 볼 때 큰 보람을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. 고충이 특별히 있지는 않았는데요. 동료 상담을 하기로 약속을 한 장애인 동료가 약속을 어기는 경우에는 제가 좀 마음이 좋지 않을 때가 한 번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작년에는 발달장애인과 동료 상담을 처음으로 해봤는데, 정말 지적장애를 가진 친구 중에 정말 소통이 안 되는, 말이 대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심한 지적 장애를 가진 그 동료와 장애인과 대화를 한 적, 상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는 매우 좀 소통이 안 되니까 어렵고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과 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.
장애인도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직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풀타임을 근무하기 어려운 중증장애인은 하루에 한 4시간 정도 근무하면서 건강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점, 그리고 근로지원인 또는 활동지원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일을 할 수 있는 점이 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현재의 권리중심 공공일자리 사업의 계약 기간이 1년인 점은 좀 뭐랄까요. 보통 1년이고 길어야 2년 정도밖에 되지 않는 점은 더 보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중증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일하는 것에 두려움을 가지고 있거나 구직활동을 포기하고 있는 장애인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저에게 주어진 일을 잘 해 나아가면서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저의 바람이자 목표입니다.